안녕하십니까, 왕꽃도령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천구백구십사 년 갑술생이죠. 이십구 세가 되시는 분들, 이분들의 어, 올 임인년 상반기 운세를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갑술생들은 청산에 끼었던 안개가 그치고 바야흐로 푸르름이 익어가지고 그런 형국입니다. 그게 뭐냐면은 고생 끝에 안락함을 얻어가지고 의기양양한 운세가 되는 그런 한 해이기도 해요. 근데 보통 하는 말이, 아니 스물아홉이니까 무슨 아홉수가 아니냐? 아닙니다. 이게 양력으로 보면은 그렇지만 제가 볼 때는 음력으로 우리가 보통 생각하다 보니까 오히려 이십구 세보다는 뭐 삼십 세가 더 힘들 수도 있다. 하지만 그것도 또 사람마다 다르지만 여튼 아홉 세 생각하지 마시고요. 이 청산에 끼었던 안개가 그치는 그런 형국이다 보니까 이제서야 고생 끝에 안락함을 얻어가지고 의기양양한 그런 운세이니까 희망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비약적으로 발전을 위해 가지고는 긴급 조치가 필요합니다. 그런 식으로 보듯이 생활 환경에 혁신이 확 바뀌어야 되는 그런 게 요구되는 운이기도 하죠. 그러니까 긴급 조치란 게 다르게 할 게 아니라 뭔가가 새로운 생활 환경이라든지 뭐 내가 어떤 뭐 공부하는 방식이라든지 뭐 확실하게 좀 혁신적으로 좀 바꾸셔야 된다. 뭔가 살아가는 그 생활 패턴을 그렇게 바꾸시면은 굉장히 좋은 또 한 해가 될 것 같고요. 도라지길을, 도라지를 캐러 산에 갔다가 산삼을 캐는 행운의 해이기도 하고요. 좋습니다. 새로운 재물이 이 척박한 그런 땅을 비옥한 땅으로 바꿔주는 그런 시기입니다. 그래서 사회 진출 또한 순풍에 돋던 듯이 아주 그냥 쭉쭉쭉 나갈 것 같은 그런 한 해입니다. 너무 좋습니다. 좋으니까 뭐죠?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일월달입니다. 모아온 옥구슬이 이제 목걸이로 만드는 그런 형국이에요. 그래서 그게 뭐냐면은 그 구슬로 목걸이 만들려면 하나하나 껴야 되잖아, 그죠? 그래서 그 하나하나의 정성이 결국에는 성공의 결실을 분명히 안겨줄 겁니다. 지금 이월달이긴 하지만 음력으로는 일월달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차근차근히 준비하시고 또 이때까지 해왔던 것들이 이제야 비로소 결실을 맺는 그런 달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월달 가정이 편안하고 가족들의 웃음꽃이 피어나는 그런 또 한 달입니다. 뭐 일단 가화만사성이라고 가정이 편해야지 또 내 가족들이 웃음꽃이 활짝 피고 해야지 밖에 일도 잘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점점 좀 좋아지는 그런 형국인 것 같습니다. 삼월달 황금의 알을 낳는 봉황 한 쌍을 얻는 그런 시기입니다. 이게 굉장히 좋은 기회예요. 그래서 놓치지 말고 잡으라. 이거는 전반적인 갑술생들에 대해 가지고 하는 얘기예요. 그 구십사 년생들에 대해 가지고. 요거는 조금 개개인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까운 무당 선생님이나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은 이 정말 좋은 기회인지 아니면 조금 아닌 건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으니까 꼭 상담이 좀 필요한 그런 달이기도 합니다. 사월달입니다. 사방을 폭넓게 활동을 하셔야 돼요. 폭넓게 활용도 하고 활동도 많이 하셔야 되는 게 분명하게 필요합니다. 그러다 보면은 분명하게 도움을 주는 인연이 있습니다. 아주 좋죠. 내가 막 활동을 막 하다 보면은 분명하게 어? 이 친구 괜찮은데? 그러면서 어떤 도움을 주거나 아니면은 스카웃을 해가거나 분명히 그런 게 있을 거란 말이거든요. 그래서 사월달에는 많이 돌아다니십시오. 뭐 놀러 가는 거 빼고는 괜찮습니다. 오월달입니다. 평소보다 두세 배 더 일을 하십시오. 내가 평소에 이것밖에 안 했으면은 그거보다 두 배, 세 배를 더 하시고, 남들이 안 하는 거 있잖아요. 막 청소도 내가 좀 하고, 화장실 청소, 물론 뭐 큰 기업에서는 보통 보면은 다들 청소 용역을 쓰시지만, 그래도 아직 그런 큰 데가 아닌 이상은 다들 직원들이 하잖아요. 솔선수범 해가지고 먼저 하십시오. 그러면은 생각지도 않는 후원자가 분명히 나타납니다. 얼마나 좋아요. 내가 솔선수범 해가지고 더 막 일을 하다 보니까 나를, 응? 도와줄 후원자가 생각지도 않은데 막 옵니다. 하지만, 하지만 교만하면은 그 후원자가 돌았습니다. 교만하지 마세요. 아유, 제가 뭐 당연히 제가 하는 일이죠. 아유, 뭐 그냥 뭐, 아이, 그냥 뭐 누구 시키는 것보다는 내가 하기 편하죠. 이런 식으로 일을 하셔야지 된다는 거죠. 아, 이거 뭐 내가 하면 좋지, 뭐 내가 이거 뭐 내밖에 할 사람 더 있습니까? 이런 식으로 했다가는 그냥 돌아선다는 거예요. 교만하지 마세요. 그러시면은 오월달에는 굉장히 좋은 후원자가 나타납니다. 자, 유월달이죠. 지금 일, 이, 삼, 사, 오월달까지도 굉장히 좋아요. 근데 더 좋아지는 게 모든 재앙이 사라지고 유월달에는 복록이 들어옵니다. 너무 좋죠. 이거는 좋아요, 구독을 안 할 수가 없어요. 이거는 해야 돼 꼭. 음. <laughs> 여튼 이때까지 또 열심히 하는 것도 있지만 그 전에도 재작년, 재작년 쭉 뭐 내가 일을 하면서부터 쭉 안 좋았던 것도 그런, 또는 무슨 뭐 재앙이라는 게 여러 가지 포함이 돼 있어요. 사실은 안 좋은 자체를 다 재앙이니까 그런 것들 다 사라지고 복록이 온답니다. 너무 좋죠. 그래서 갑술생들은 제가 볼 때는 일월달부터 유월달까지 좋아요. 구십사 년생들은. 하지만 교만하지 마시라는 거, 솔선수범 해가지고 꼭 내가 움직이시라는 거. 그러다 보면은 일월달부터 유월달까지 상반기 운세는 너무너무 좋습니다. 저는 정말 기대합니다. 하지만 이 기회가 왔다는 거는 이걸 이게 기회인지 아닌지 막 이럴 때가 있잖아요. 이럴 때는 가까운 무당 선생님이나 저한테 연락을 꼭 주셔가지고 좋은 기회를 얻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하반기 운세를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